여러분, 먹으러 왔습니다.
또 왔어요.
또 왔어.
친구 추천해주래.
했는데 그 같이 하던 형이 뽕 타가지고 이 씨발 새끼가.
여기가 황태탕이랑 황태떡국, 어머, 황태탕이랑 떡국 반찬 나왔어.
수익 울지 마. 신혼여행 와서
근데 지성이 더 대단한 게 돈 넣을 때마다 세이스박 존나 넣어.
오, 진짜 맛있단 말이에요. 떡도 들어있어.
무조건 넣어야 돼.
오늘 황태 좀 크다. 이게 첫바로 온 사람들의 그 특혜인가?
먹기 시작하자. 고추 좀 더 넣어야
어.
아, 근데 해장 안 되겠다 확실히.
황태인 게임.
어.
생각했던 건 아닌가 봐, 한소도.
진짜 여기다 참기름만.
달라요?
맛있다.
밥 말아서 먹어야지.
맛있다.
김치랑 해서 밥 말아서 먹어야 돼.
아. <clears throat>